이 대퇴부 부위 골절되면 돌아가실 수도 있다는데 이건 무슨 말이에요?
어. 돌아가시죠. 대퇴골은 굉장히 큰 뼈잖아. 그럼 여기서 대퇴골이 골절이 되면은 출혈도 많아. 그럼 출혈이 많으면 피떡이라고 그래요. 피떡. 그 혈전이 폐나 이런 쪽에 막으면 돌아가시는 거야. 우리 왜냐면 젊은 사람들은 뼈가 강하니까. 그리고 넘어질 때 보통 반사적으로 손을 짚지.
손을, 아, 그렇죠. 손을 짚죠.
그래서 손목이나 이런 데가 많이 부러지는데 어르신들은 반사신경이 떨어지니까 엉덩방아를 찢거나 그러면 대퇴골 큰 뼈가 골절이 되는 거야.
아, 아, 그렇죠, 그렇죠. 이제 또 겨울인데 또.
그리고, 그리고 큰 뼈가 골절이 되면 어때요? 회복 기간이 오래 걸리겠지.
음, 맞아.
오래 걸리면 그만큼 또 근력도 약해지고 회복하는데 속도도 느리고, 그러면 어때? 심폐기능이 많이 떨어지시는 거야. 그러면 그때 감기 걸리시거나 코로나 걸리시면 폐렴이나 패혈증으로 돌아가시는 거야. 어, 대퇴골이 부러졌을 때 일 년 안에 돌아가신 경우 확률이 십에서 삼십 퍼센트.